어? 어. 나 혼자서 뭐 했어? 혼자서 뭐 했어? 어. 혼자서 뭐 했어요? 어. 어. 계속 움직이면 또 내려간다? 계속 움직이면 또 내려간다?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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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랑 놀았어요? 엄마 뭐해? 엄마 뭐 하고 있어?
나보다 아빠 더 좋아.
엄마 뭐 하고 있어? 엄마 보고 있는데? 아빠 볼 거야? 뭐 하고 있어? 어, 말할 거야? 이야기할 거야? 이야기할 거야? 엄마 배 안 고파? 조금 이따 밥 먹어야 되는데. 오케이. 엄마 뭐 해? 엄마 뭐 하고 있어요? 이야기해봐. 엄마 뭐 하고 있어요? 이렇게.
아나야, 엄마 여기 있어. 어. 아빠한테 이야기해봐. 아까 베트남 할머니랑 이야기했어.
<laughs>
응.
할머니한테 이야기했어? 양은아. 할머니랑 이야기했어? 아빠 보세요. 아빠 보세요. 양은아 화났어? 화났어? 양은아 왜 화났어? 왜 화났어? 거짓말이야. 어? 거짓말이야. 거짓말이야.
그 엄마 보고 있어?
거짓말이야.
응.
엄마 볼 거야?
아, 어쩐지 웃어.
엄마 보고 싶어요. 어.
아유,
아빠도 좋아, 엄마도 좋아, 다 좋아.
아유.
어, 그치. 엄마랑 이야기해봐. 엄마한테 이야기해봐.
그냥 웃어.
<laughs>
<laughs> 음.
엄마 이야기해봐. 엄마 안녕하세요. 해봐. 엄마, 엄마 밥 주세요. 해봐. 엄마 밥 주세요.
개울가에 울쟁이 한 마리 꾸물꾸물 울쟁이가 뒷다리 가수 앞다리 가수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. 꾸물꾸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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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울쟁이가 뒷다리 가수 앞다리 가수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.
음. <laughs>
<laughs> 어, 음,
하나 더 해봐. 하나 더 해봐.
우리 은하 항상 오징어 좋아. 그치? 아니야? 그 매년 맨날 오징어 먹잖아. <laughs> 상관없어. <laughs> 음.
<laughs>